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건산입니다. 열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흥미거리나 나름 유익한 것들을 찾아 헤매시는 분들도 잠시 발걸음을 멈추시고 진지하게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시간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재림에 대해 분명히 잘못된 견해를 우선 네 가지만 들어서 진리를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입니다. 주님께서 천국의 성도들이 거할 처소를 마련하기 위해서 승천하셨다는 견해입니다. 우리는 종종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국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거할 처소를 예비하고 계신다는 말을 들어왔었고, 그 처소를 다 마련하시면 성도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오신다고 하는 엉뚱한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삼십 년 전에는 재림신앙을 갖고 있는 교인이라면 이러한 견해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적지 않은 목회자들도 이러한 견해를 가지고 설교하곤 했었습니다. 그때 저는 책 성경 바로 알기를 통해서 그러한 견해는 진리에 대한 왜곡에서 비롯된 것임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한 잘못된 견해의 근거가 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 절에 보면 주님께서 분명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만일 그렇지 않으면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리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지요? 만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면 그 어떻게 하리라는 말은 필요가 없어지는 거지요. 즉 이, 삼 절의 말씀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지 않다면 어떻게 하리라고 말씀하시는 가정법을 사용한 문장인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분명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고 말씀하시면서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그러므로 주님께서 성도들의 처소를 마련하시기 위해서 승천하셨다거나 지금 천국에서 처소를 마련하고 계신다는 말은 진리를 왜곡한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 말씀을 하나라도 왜곡하게 되면 다른 진리들도 깨닫지 못하도록 연쇄 반응을 일으키게 되기 때문에 심각한 겁니다. 예를 들어 보지요. 제구 강 후편에서 살펴보았지만 우리의 육체의 장막이 무너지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즉 신령한 몸으로 덧입게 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을 오해해서 받아들이면 그 하늘에 있는 집을 주님께서 만든 실제 집이나 맨션으로 착각할 가능성이 커지겠지요. 그렇게 되면 이 하늘에 있는 집이 신령한 몸을 비유한 것이라는 진리를 깨닫기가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진리에 대한 왜곡이 많아질수록 우리들은 점점 더 혼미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심해지면 어둠 가운데 방황하게 되지요. 그래서 힘써 진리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가지고 있는 진리에 대한 왜곡은 재림이라는 단어입니다. 재림의 본래 뜻은 다시 온다는 뜻이지요. 사실인즉 성경에는 재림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물론 다시 오신다는 말씀도 없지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재림이라는 단어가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많이 알려진 단어이기 때문에 편의상 그대로 사용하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문자적으로 단 한 군데에 다시 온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방금 전에 살펴본 말씀이지요. 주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런데 이 가정법 문장에만 다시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정법이니까 진리가 아닌 거지요. 헬라 원어 성경에는 주님의 재림에 관련해서 다시라는 말이 없고 영어 성경이나 한글 성경에서도 다시라는 말이 없습니다. 성경에는 재림이라는 단어가 없는 거지요. 그리고 그 재림에 대해서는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이 영광 중에 오신다. 주님이 천사들과 함께 강림하신다. 주님이 임하신다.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신다. 주님께서 나타나신다. 등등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신다는 말씀이 성경에 없는 것이지요.
셋째로는 주님께서 초림에서 이루지 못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시기 위해서 재림하신다는 잘못된 견해입니다. 제팔 강에서 저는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메시아에 관련해서 예언한 모든 사역을 주님께서 다 이루셨다고 증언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 또는 다시 강림하신다는 말씀이 성경에 없을 뿐 아니라 있을 수도 없습니다. 구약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셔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 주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원수들을 발 아래에 두기까지 하나님 우편에서 다스리시며 기다리신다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사역을 다 이루시지 못하셨기 때문에 다시 오셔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진리를 심각하게 왜곡한 것이지요. 메시아가 임하실 때 이루어질 천국에 대해서 주님은 다음과 같이 천국에 대한 비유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면서 주님께서 바로 이 천국을 이루셨다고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고 열매를 맺게 되면 추수한다. 천국은 겨자씨 한 알과 같고 누룩과 같이 확장된다. 천국은 감추어진 진리의 나라요, 그 진리를 찾는 사람과 같다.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다. 천국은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와 같다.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다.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천국이 임한 것이다. 침례 요한의 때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하고 있다. 주님께서는 이와 같은 비유들을 말씀하시면서 이 땅에 메시아가 임할 때 이루어질 천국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만 이루어졌다는 뜻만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 땅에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우리 눈과 깨달음에 한계가 있어서 보이지 않을 뿐이지요. 넷째로는 주님께서도 재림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나 확신이 없었다거나 재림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쳐 주실 수가 없었다는 잘못된 견해입니다. 참 답답한 일입니다.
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주님께서 오실 때에 믿음을 볼 수 없다면 구원받을 사람 하나도 없다는 뜻이 되는데 그런 뜻은 아니겠지요? 주님의 진리의 나팔이 울려도 알아듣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할까 염려가 되기 때문에 하신 말씀입니다. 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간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되라. 이 말씀들은 주님께서 그들에게 속히 오실 것이니까 준비하고 깨어있으라는 가르침이 틀림없지요. 속히 올 것이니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유주의 신학자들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주님도 재림에 대해서 잘 모르셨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날과 그 때에 대해서 모른다고 하신 것이지 언제쯤 오실지를 모른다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표현이 좀 어려운데 새겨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어, 주님께서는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고 말씀하셨는데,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주님은 세상 끝에 있을 징조들과 환난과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그리고 다음의 말씀도 그 세대에 이루어질 주님의 오심, 즉 재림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그리고 디모데 후서와 사도행전에 보면 주님께서 사도 바울의 곁에 서서 용기와 힘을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힘을 주심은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지금 이 두 군데 성경 구절에서 주께서 곁에 서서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많은 사람들은 부지불식간에 성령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성령을 지칭할 때에는 절대로 주 또는 주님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주 또는 주님이라는 단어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과 아버지 하나님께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바울 곁에 서신다는 표현은 어울리지 않지요. 주님께서 약속대로 그 세대의 제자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오신 것이지요. 바울에게도 오셔서 힘과 용기를 북돋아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들은 각 세대마다 임하시는 주님에 대한 말씀들입니다. 주님께서는 각 세대마다 임하고 계신 것이지요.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살아가는 그 세대가 세상 끝인 것을 깨닫고 재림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자기의 삶 속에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영과 혼과 몸이 점도 없고 흠도 없이 나타나도록 힘써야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할 때에 주님께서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는 그 말씀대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땅에서 왕 같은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며 살다가 육체의 장막이 무너지는 날 일어나서 신령한 몸을 덧입고 하늘나라로 들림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 거해서 살지 못한 이들은 육체의 장막이 무너진 그 훗날에야 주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날이 도둑같이 임하지만 어둠에 있지 아니하고 진리의 빛 가운데 깨어있는 자들에게는 그날이 도둑같이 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재림에 관한 이러한 말씀들을 교훈하시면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말씀하셨고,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라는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모든 세대 모든 사람에게 하신 말씀, 다시 말해서 모든 세대 모든 사람에게 주님이 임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승천하신 후부터 각 세대를 신실하게 살다가 천국으로 들림받은 믿음의 조상들은 주님께서 자기 세대에 오시리라고 확신하고 바라며 살았거나 또는 임마누엘 하신 주님과 동행하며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세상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진리들을 깨닫지 못하면 깨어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 세대에 오셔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놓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또한 진리가 이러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인간 재림주들, 즉 적그리스도들을 조심하라고 경계하신 것입니다. 인간으로서 자기를 그리스도나 하나님이라고 하는 자들은 백 퍼센트 적그리스도라고 제이 강 후편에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이번 강의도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살아있는 동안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영접하지 않는 자들은 버려둠을 당하게 되고 듣고 영접하는 자들은 들림받게 되는 것이 진리인 것을 깨닫는 분들이 복이 있습니다. 이 정도로 강의하면 말씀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은 재림에 대한 진리가 어느 정도 쉽게 깨달아지지만 성경 말씀을 잘 모르거나 교리적인 고정관념이 강한 분들은 이해하기가 여전히 힘이 들 것입니다. 앞에서 제가 한 강의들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다시 자세히 들어보시면 이해가 어느 정도 되실 수 있습니다. 어찌 되었든 여기에 대한 말씀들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더 명백하게 깨달아지도록 점점 더 세밀하게 성경 말씀을 들어서 강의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앞에 한 강의들을 먼저 잘 소화하셔야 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 시간에 모든 기독교인들이 반드시 깨달아야 할 진리는 이겁니다. 이 시간에 살펴본 모든 말씀들이 각 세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오시는 주님에 대한 가르침이라는 진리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재림신앙이야말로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할 신앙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간곡히 부탁드리기는 여기저기 분주한 마음으로 입에만 맞는 인스턴트 식품들을 찾아 돌아다니지 마시고 진리를 아는 일에 총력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진리야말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걸고 추구해야 할 것임을 깨닫는 이들이 복이 있는 거지요. 한건산의 성경 바로 알기를 한 번도 제대로 시청하지 않고 대충 훑어보면서 주님의 은혜를 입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이야말로 착각하시는 겁니다. 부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이 어떠한 신앙생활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제사 강과 제오 강 중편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계속해서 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한건산이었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